마태복음 6장 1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여섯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가? 마지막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과 그 안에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육신을 복종시키시고 사탄을 제어하시며 만물을 명하시고 모든 은혜의 수단을 베푸시고 복 주시며 그 수단들을 주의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소생시키시기를 기도하며 우리와 그의 모든 백성들이 그의 섭리로 말미암아 시험에 들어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만일 시험을 받으면 시험 당할 때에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굳건히 보호받아 능히 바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하며 혹시 넘어지면 다시 일으킴을 받아 그로부터 회복됨으로 그 경험을 거룩하게 사용하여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하며 우리의 성화와 구원이 완성되고 사탄이 우리 발 아래 짓밟히고 영원히 죄와 시험과 모든 악에서 우리가 완전히 자유롭게 되기를 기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자, 이 기도 안에 담겨진 간구의 내용을 대교리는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과 그 안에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육신을 복종시키시고 사탄을 제어하시며 만물을 명하시고 모든 은혜의 수단을 베푸시고 복 주시며 그 수단들을 주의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소생시키시기를 기도해야 된다. 이 기도의 의미가 주기도문에 담겨 있는 것이다. 이렇게 교리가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시는지를 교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세상과 그 안에 모든 만물을 다스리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저절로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니고 존재하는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고 섭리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모든 존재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하늘에 날아가던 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대로 모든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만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유익을 줄 수도 있고 반대로 고통을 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법도와 계명을 따라서 살아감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죄악을 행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가 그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죠. 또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을 복종시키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영적인 가치를 외면하고 육신을 쫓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쳐서 복종시키십니다. 육체의 소욕과 욕망을 따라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과 자기를 사랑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을 제어하십니다. 계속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가로막으십니다. 우리의 육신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막으시기도 하고 연약한 육체를 강건하게 해서 열심을 다해 주님을 섬기도록 붙들어 주기도 하십니다. 우리의 육체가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보다 자기의 육체의 쾌락을 위해서 살고자 할 때 하나님은 그 육체를 쳐서 그가 원하는 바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몸을 아끼지 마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길입니다. 자기 몸을 우상처럼 아끼는 자, 끊임없이 그 육체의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육신의 잔병 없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길은 자기 육신을 과도히 사랑하지 않고 열심을 다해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그리고 봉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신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자기 육신을 갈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이 그런 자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역사도 제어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악을 범하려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을 꺾기 위해서 죄가 저질러지도록 사탄의 역사를 허용하기도 하십니다. 다윗처럼 넘어뜨리게 하신단 말이죠.
그 자신이 아무것도 잘난 것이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다 드러내버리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은 요셉처럼 그를 훌륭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조차도 과감하게 뿌리치도록 사탄의 유혹을 막아주기도 하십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입니다. 넘어질 자를 넘어지게 내버려 두고 붙들어 주실 자를 곧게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 하시는 것이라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뜻대로 만물을 명하시고 모든 은혜의 수단들을 베푸십니다. 가난 영혼에게는 생수 같은 은혜를 주심도 또 어느 순간에 그 은혜가 매우 고갈되게 하셔서 타오르는 갈증을 갖게 하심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풍성함도 맛보게 하고 철저하게 메마르게 하기도 하시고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모든 은혜의 수단을 통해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이기도 하시고 반대로 모든 만물을 움직이시고 은혜의 수단을 닫아 걸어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심각하게 영적인 고갈을 맛보게 하시는 것도 그 영혼이 메마르게 만드시는 것도 하나님의 징계를 받도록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이 어떤 시대인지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안한 날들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태평성대를 누리게 하시는 때인지 모든 은혜의 습기들이 다 증발되어 버리고 사막 같은 척박함과 곤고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몰아가고 계시는 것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만물을 명하시고 은혜의 방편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때인지 그 모든 것을 차차 하나하나 거두고 가로막아서 우리 영혼이 피폐해지고 강팍해지도록 방치하시는 때인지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살고 있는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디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복을 주셔서 우리가 이 죄악으로 가득한 시대 속에서도 은혜의 방편을 소중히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의미이다.
영적으로 왜 침체에 빠지고 뒤로 미끄러지는 일이 일어납니까? 이 기도를 소홀히 했다는 이야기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이 중요한 기도의 제목을 그가 아주 소홀히 여겼기 때문에 영적인 침체에 빠지는 것입니다. 큰 시험에 걸려들어서 교회를 나오지 않는 이런 일들에 걸려드는 것이죠. 시험에 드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하나씩 둘씩 뒤로 물러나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교회 모든 모임 속에서 서서히 서서히 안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목사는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아, 저분의 영혼이 병이 들었구나. 이것도 안 하겠다, 저것도 안 하겠다. 다 내려놓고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것을 통해서 그의 영혼이 심각하게 병이 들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고 연약한 존재이기에 여기 서 있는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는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에이, 내가 예수를 믿은 지가 몇 년인데 저를 어떻게 보시고 천만에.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저를 건져내 주십시오. 이 기도가 필요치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험에 들게 되는 것, 유혹에 무너지게 되는 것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어떤 핑계로든 그 은혜의 자리에서 그가 멀어졌기 때문에 시험에 들고 유혹에 무너지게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은혜의 방편을 소홀히 여길 때 예배와 말씀과 기도와 성찬으로부터 멀어지게 되면 유혹에 넘어지고 죄를 짓는 일들이 필연적으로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은혜로부터 멀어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되고 우리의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하셔서 언제나 그 은혜의 방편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정성을 다해서 이것을 잘 활용함으로 우리 자신이 시험에 들지 않게 만들어야 될 거룩한 의무가 우리에게 존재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 자 보십시오. 예배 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성경도 묵상하지 않아요. 일주일 내내 하나님 앞에 뜨거운 마음으로 매달려 기도하지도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사람 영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날 교회만 오면 그만이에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유사 그리스도인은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전체 모임의 세 번째 질문이 뭐였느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나누셨어요? 하나님, 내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이 칠흑같이 어두운 내 영혼에 은혜의 빛이 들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자리에 목숨 걸고 나오는 거예요. 뭘 어떻게 우리가 그런 영적인 무기력함 속에서 우리 자신을 건져낼 수 있어요? 하나님, 부디 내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닫혀있는 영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배움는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가 필요 없는 그리스도인은 도대체 누굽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이유로든 시험에 드는 것은 그 자신의 책임입니다. 교회의 책임도 다른 지체들의 책임도 아닙니다. 시험에 결국 무너지도록 자기 영혼을 방치한 결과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구해주시기를 힘써 기도하지 않은 자신의 영적인 게으름의 결과가 바로 유혹에 무너지고 미끄러지고 시험에 들고 침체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핑계를 하고 원망을 할 수 있습니까? 다만 지체들은 이 주기도문의 기도가 개인적인 기도가 아니라 우리라고 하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게 시험에 드는 지체들이 있을 때 우리가 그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거죠. 영적으로 병들어가는 지체들이 있다라는 사실만으로 1차적 책임은 본인들에게 있지만 교회는, 공동체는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주여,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시고 저 시험에서 그를 건져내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가족이 기도하고 지체가 기도하고 시험에서 벗어나는 길이 뭡니까? 다시 은혜의 방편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하나씩 하나씩 뒤로 물러간 그것을 다시 하나씩 하나씩 회복하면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올 때 하나님이 그에게 계속해서 은혜를 부어서 그의 회복의 속도를 빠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들로부터 멀어지게 되어 결국 유혹에 빠진 것이라면 다시 은혜의 방편을 굳게 붙잡는 것을 통해서 자기의 영혼이 소생케 되기를 기도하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시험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런데 보통 시험에 든 사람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왜 나를 여기서 건져주시지 않습니까? 하는 거죠. 이어서 주기도문의 이 기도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기도에 관해서 대교리는 우리와 그의 모든 백성들이 그의 섭리로 말미암아 시험에 들어 죄를 짓지 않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며, 만일 시험을 받으면 시험 당할 때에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굳건히 보호받아 능히 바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하며, 혹시 넘어지면 다시 일으킴을 받아 그로부터 회복됨으로 그 경험을 거룩하게 사용하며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된다라고 설명합니다. 이게 이 주기도문의 기도의 내용에 담겨 있는 의미다라는 거죠. 우리 자신과 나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건지시는 섭리로 말미암아서 시험에 들어서 죄를 짓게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해야 된다라고 설명합니다. 방금 얘기한 대로 우리 자신이 유혹에 무너지는 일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모든 지체들이 유혹에 무너져서 죄를 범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주중에도 남성도의 지체 여러분, 남성도의 회원들을 위해서, 여성도회는 여성도의 지체들을 위해서, 청년회는 청년들 기관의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반성경적인 교육을 받고 그들의 영혼이 치명적인 유혹에 무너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청년들이 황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믿음을 팔아버리거나 혹 믿지 않는 이성의 유혹에 무너져서 불신 결혼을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부부의 대의를 지키고 신뢰를 지킬 수 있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모든 지체들이 그릇된 믿음이나 이단에 혹은 인본주의나 타락한 세상의 이념에 미혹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우린 이렇게 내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지체들이 이 마지막 때에 사탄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결국 시험에 들게 될 때 우리는 몸의 한 부분이 아프면 우리 몸의 모든 우리의 몸의 고통을 느끼듯이 한 지체의 영적인 시험에 무너짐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고통을 당하게 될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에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사탄에게 물려갈 영혼들이 나오지 않으리라고 누가 보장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모든 지체들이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를 내 자신과 지체들 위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유혹에 넘어지는 일이 일어났다 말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만일 시험을 받으면 시험 당할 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굳건히 보호받아 능히 바로 설 수 있기를 기도하며 혹시 넘어지면 다시 일으킴을 받아 그로부터 회복됨으로 그 경험을 거룩하게 사용하며 성장할 수 있기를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교리가 말합니다. 시험과 유혹을 받게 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일 때 우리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함으로 그 유혹과 시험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그러느냐? 시험에 무릎을 꿇게 되는 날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넘어지게 된다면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대로 절대로 즐겁고 행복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우리가 유혹에 빠져서 넘어졌다. 그럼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잠시는 유혹에 넘어져서 그것의 쾌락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영혼은 지옥 같은 괴로움과 고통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이유는 성령이 그 영혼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그로 하여금 깨달음을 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은 유혹에 무너진 자를 철저하게 깨닫게 하시고 다시 그를 이렇게 세우시고 그 영혼을 지키시는 일을 성령이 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비록 죄악에 무너지고 쓰러졌지만 다시 그 죄를 회개하도록 만드시고 그 넘어짐으로부터 회복시키십니다. 그 유혹의 넘어짐의 교훈을 바탕으로 그가 더 탄탄하게 성장해 나아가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넘어집니다. 왜요? 넘어져 봐야 그 넘어짐의 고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고 하나님과 괴리된 것에 대한 아픔을 경험하고 그 넘어짐을 통해 자기가 철저하게 교만했던 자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 교회의 소중함, 지체들의 소중함을 깨달으면서 그 넘어짐을 바탕으로 그가 더 성장해 나아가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주저앉히고 넘어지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기도가 바로 이런 의미까지를 내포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되지만 결국 우리나 지체들이 넘어지게 될 때 뼈아픈 고통의 대가를 지불하고라도 다시 일으켜 세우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가 다시 회복된 이후에 더 열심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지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주기도문의 내용은 우리의 성화와 구원이 완성되고 사탄이 우리 발 아래 짓밟히고 영혼의 죄와 시험과 모든 악에서 우리가 완전히 자유롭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대교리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기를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성화와 구원이 완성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날 사탄 마귀는 우리를 훼방하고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단절되기를 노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사탄이 우리의 발 아래서 완전히 짓밟히고 영원히 죄와 유혹과 모든 악에서 우리가 완전한 자유를 느끼게 될 때까지 이 기도는 쉬지 말아야 된다. 예? 물론 이 싸움은 이미 우리가 아닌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의 끝은 절대 패배가 아닙니다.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싸움을 지금 싸워나가는 거예요. 분명히 승리가 있는데 그런데 피를 흘리면서 싸워야 되는 것은 우리 몫이란 말이에요. 싸우면 반드시 이긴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 승리가 약속된 싸움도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는 싸워 나아가야 되는 우리의 책임과 사명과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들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이것이 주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 모든 과정은 결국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고, 그러하기에 우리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까지 이 기도를 쉬지 않고 드려야 하고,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날들을 감당해 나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구원으로 부르신 자들에게는 이 세상에서 죄와 더불어 싸워야 되는 치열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될 의무가 주어져 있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는 군인은 유사시에는 열심히 훈련을 받고 전쟁이 일어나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나가서 자기의 목숨을 바쳐 싸워야 될 의무가 있잖아요. 이 싸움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뭘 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이길, 모든 사탄의 권세를 대항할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깊이 있게 묵상해서 그 의미를 알고 매일 기도하면서 영적 싸움을 싸워 나아가는 일을 삶 가운데 행하지 않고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때로 유혹에 무너지고 죄를 범하게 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며 죄를 회개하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를 오늘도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목사님, 저는 왜 그렇게 약한지 모르겠어요. 가르쳐 드려요? 성경 안 보고 기도 안 하시잖아. 제 믿음은 이렇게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왜 목사님이 이렇게 맨날 그대로인지 모르겠어요. 이 기도를 하나님께 쉬지 않고 드리는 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와 맺으신 영원한 약속을 지키실 것이고, 끝내 우리를 모든 유혹과 악에서 건지어내실 것이고, 마침내 그 믿음을 보존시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더 험악해지고 더 많은 유혹들이 우리를 엄습할지라도 오늘도 이 기도의 방패를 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